오늘도 당연히 보통으로 가고 엉망진창. 오늘은 그냥 깨기 위해서, 아, 이거 안 해봤으니까 이거 해본다. 오늘 깰 거니까 엉망진창 한다. 오늘도 1도죽! 오늘은 일드엔 가보겠습니다. 선빵 날리는 거 말하는 거지? 아니야. 나 벌써 많이 해봤어. 아니야. 나 비었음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저거 하면 차라리 이걸 해서 굉장히 열심히 파밍을 하면서, 오늘도 신뢰도가 떨어지겠군요. 왠지 싸하지? <laughs> <laughs> 부정하고 싶은데 안 돼. 아, 막대기 끼시네. 뭐 딱히 오, 예! 아니. <laughs> 나 무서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Yes, 아니야. 다시 얻었어, 다시 얻었어. 좋아요. <laughs> 아, 큰 그림을 위한 잠깐 반납이었죠? 이건 투자다. 나 이제 알아. 오늘 장족의 발전이네요. 곧 제물로 사라질 부엌칼입니다. <laughs> 아니야, 나 되게 잘 알아. 오늘은, 그래, 이제 장족의 발전을 해서, <clears throat> 장족의 발전을 해서 바로 막대기도 얻자마자 꼈고요. 나 잘할 거야. 아, <laughs> 근데 왜 운이 살짝 안 따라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하지만 잘할 거야. 날 믿어. 오늘의 신뢰도 반드시 플러스로 회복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장족의 발전을 해서 천몹한테 데미지 32분? 걱정하지 마. 반피지만 얘 정도는 없앨 수 있다고. 내가 그동안 진짜 몇 번 죽었는데. 내가 죽으면서 배웁니다. 한 층에 몹 3마리, 우와. 아니야, 응급도구 얻었어. 걱정하지 마. 얘들아, 내가 우클릭으로 먹어주는 센스? 내가 엔딩을 못 볼까봐 그렇게 상냥하게 걱정해주는 건 고마운데, 잠깐만요. 아, 가지마. 아, 안 돼, 제발.
다행이다. <laughs> 이거 무서워. 오늘 왠지 느낌이 쎄하지 않나요? 이야, 역시. <laughs> 역시 거의. 아, 잠깐만요. 장족의 발전했죠? <laughs> 막대기 잡고요. 나 잘해. 나 늘었어. 운이 날 돕지 않아도 실력으로 돌파한다. 날 믿어볼텨? 0.6? 크. 돌아온 주먹왕 없나요? <laughs> 돌아가. 네가 돌아가. 주먹왕 이제 미국 갔고요. 더 이상 두 번의 실수는 없다. 80층 가기 전에 사망 예상해봅니다. 야, 엉망진창에서 설마 그렇게 빨리 죽겠냐? 엉망진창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약간 과소평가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엉망진창 매우 대단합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하면 내가 방송 그거 얘기하는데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laughs> 아니야, 내가 얼마나 대단하면 내가 이번에 엔딩을 보고 난이도 어려움으로 해서 엔딩을 엉망진창으로 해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 물론 그때 21층에서 죽었었지만요. 하지만 나 잘한단 말이야. 엉망진창이 왜 간망진창인지 내가 증명하겠습니다. 나 잘해. 두고 봐. 술 좋죠? 맨날 술이 없었는데 오늘은 나쁘지 않아. 그치? 봐봐. 진통제 하나만 얻으면은 50짜리를 만들 수 있단 말이지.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열심히 파밍하면서 갑니다. 딸. 아빠 어디 있어? 89층에서 벌써 3시간째 기다리고 있어. 피곤하고 배고프고 무서워. 89층? 아빠 간다. 좀만 기다려라. 크. 와, 나 붕대 만들지 말걸. 아니, 뭐 만들어도 괜찮나? 90층이 엔딩이로구나. <laughs> 그런 flag 아니거든요. 그때 무기 때문에 무참히 시청자의 친구한테 뚜까 맞으셨죠? <laughs> 시청자의 친구는 나의 적이다. 나 진짜 시청자 너희가 절대 내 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날 다시 한번 깨달았어. 세상은 혼자야. My way. 시청자가 다 내가 좋은 걸 이룰 때마다 yes 하겠지만 나는 버텨낸다. 나의 비만 친구? 아, 문자로 온 이벤트는 시간 제한이 있어요? 오호. 나의 거인 친구? <laughs> 베프가 한 명씩 다 있으시군요.
크, 집 나간 부엌칼 돌아왔고요. 화이팅! 고마워. 날강도가 또? 어? 아? 아? 큰 망치? 큰 망치가 뭐야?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스태프보다 좋은 건가? 아니, 스태프가 더 좋은 거 맞나? 일단 칼? 오. 아, 야요. 진짜 감기 걸린 것 같아? 어떡해. 감기 걸렸을 땐 치킨이 좋아. 닭고기가 매우 좋아. 든든하게 먹고 살찔 걱정하고, 살찔 <laughs> 걱정하지 말고 푹 자렴. 원래 가출하면 또 가출한다고. 무슨 소리야. 체력 만복도 바닥 나가죠? 이야. 나를 위한 조언. 아, 역시 너 츤데레일 줄 알았어. 고마워. 나 저기 안 보고 있었는데. 짠! 짠! 크, 오늘의 운세 좋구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유통기한 지난 게 많지? 에헴. 에헴. 어때? 뭐지, 이 애매모호한 감정선은? <laughs> 뭔 소리야? 걱정과 약올림의 중간인데. <laughs> 내가 왜 약을, 아! 아! 아까 아껴놓은 건데 먹을걸. Yes, 만복도 도보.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뭐. 맞아. 나 요즘에 치킨 먹고 싶다 그랬잖아. 아직도 먹고 싶어. 치킨 먹고 싶다. 근데 너무 앙다이어트의 여운이 오래 남아요. <laughs> 나 이렇게 오래 남을 줄 몰랐는데. 이제 카드 결제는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오! 82층에 숨어 있었어. 빨리 와, 아빠, 제발. 뭐야, 이게. 89층이라더니 지금 아빠를 뺑뺑이 치는 거야. 오예. 아낄까? 아니야. 먹자. 아니야. 아, 어. 이거 할까? 이거 하자. 아낀다. 아, 이벤트 시간 초과돼서 아래로 내려간 거라고? 아, 진짜? 아, 그럼 바로 일직선으로 내려갔다가 나중에 다시 올라와야겠구나. 이야, 역시 거의? <laughs> 아니야. 82층이랬나? 한번 타고?
82층이랬나요? 2층 맞아? 내 기억력 맞아? 핫! 괜찮아? 나 지금 밥이 없어. 가서, 아, 벽돌도 없네. 그래, 82층. 커피를 잃으시다니. <laughs> 괜찮아. 현실의 나에겐 아직 커피가 남아있다고? 아야. 여기에서 슬슬 한번 올라갔다 올까요? 쫄리거든? 아, 근데 올라가봤자 밥 먹고 자러 올라가는 건데 먹을 게 없어. 밥은 지을 수 있겠다. 아니야, 빵. 빵? 빵. 지을 수 있나? 아, 아니야. 치킨을 업그레이드 해야 지을 수 있는데 벽돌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업그레이드를 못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대충 해결하고 내려가죠. 그래야겠어. 직진 가자! 아, 근데 니네가 이렇게 나 좋게 되라고 훈수를 해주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나 엿먹으라고 <laughs> 그냥 막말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 나 헷갈려. 안녕. 다시 만났구나. 이것이 나의 인사란다. 나의 인사를 받아주겠니? 잠깐만. 핫! 아! 어? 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잠깐만요. 아! 아! <laughs> 나 여기서 위험하면 안 되거든요. 나 어떡하죠? 여기서 일단 먹고. 치킨이요? 치킨? 나 또 치킨 하게 됐니? <laughs> 일리님의 인사는 주먹 아니었나요? 아니야. 나 처음에 진짜 주먹으로 한 방 때렸었잖아? 그럼 내가 죽었어, 이거. <laughs> 이거 뭐하니? 3.2. 아, 저게 안 죽네. 시청자가 또 여기에서 내가 아까 어? 나 이거 잃어버렸니? 왜? 아니, 나 이거 얻지 않았어요? 벽돌? 이거 만들고 갈라 그랬지? 내가 헛걸 봤니? 누구 내 편 좀 들어주지 않을래? 나 외로워. <laughs> 얘들아, 나 외로워. 잠깐, 82층 바로 내려갈 수 있죠? 딸? 딸 어딨니? 우리 딸 아빠 왔어. 딸? 우리 딸 여기서 남자가 되었구나.
이래서 엉망진창을. 야, 아예 없는데? 잠깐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내가 잘못 눌렀어. 딸 미국 갔어. 아, 진짜? 이벤트 삭제야? 아니, 이거 몇 번 돌았다고, 이거. 너무 빡세다. 이거 에바다. 내가 잘못한 거 아니죠, 이거? 그럴 리가 없어. 나 지금 밥도 없는데. 나 지금 딸도 없고 밥도 없어. 나 너무 불쌍한 것 같아. 아, 진통제도 없어. 어떡하지? 중요한 건 아직 한 손은 맨주먹이라는 거. 아니, 이거 양손에다 쥐면은 뭐 없대요? 아니, 이거 어차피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싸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둘 다 쥐면은 데미지가 더 좋아져? 어떡하지? 아, 나 지금 밥도 없어요. 아, 그냥 아무거나 먹을까? 그래, 콜라 그냥 생으로 먹고. 일단 벽돌 좀 구하자마자 올라갑시다. 처음 그 자신감 어디? 미국 갔어. 명중만 올리시면 무기 너프 먹는 수치가 좋은 무기가 될수록 커집니다. 아, 명중은 어느 정도만 올리고 이제 나머지는 다른 걸 올리는 게 좋겠다. 그런 뜻이지? 아, 벽돌이 안 나오네. 제발. 아, 나 술 그렇게 쳐줄 땐 안 나오더니. 아, 나 지금 어떡하지? 이거 하나 먹고, 아니야. 이걸 만들어. 술이 3개나 있으니까 하나 만들만해. 먹고 싸운다. 이렇게 도구가? <laughs> 그럴 리 없어. 기다려볼래? 아, 잠깐만. 괜찮아. 아직 12밖에 안 남았거든? 괜찮아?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 4.7? 4.7? 4.7 띄운다! 아, 0.12. 나 오늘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기계공이라는 별명으로 부르고 있다. 봤었죠? 내가 운이 좋다고 말하는 건 사실 나 혼자만 그런 것 같기도 해. 사실 이번 판 운이 나쁜 건데 그냥 내 긍정 회로가 좋다고 잘못 판단하고 <laughs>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자아성찰이 살짝 들기 시작하는데 아니라고 믿고 싶으니까. 잠깐만. 막대기도 없어? 나 막대기도 날렸어? 막대기 언제 날렸어? 에반데?
잘해볼게. 괜찮아. 아직 날 믿어. 아직 날 믿지 않기엔 일러. 나 자신을 믿는다. 추가 차례 좋아요. 막대기 초반에. 아, 그래? <laughs> 아닌데, 벽돌 하나만 있으면 돼. 내가 막 이랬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아니구나. 나무구나, 씨. 나 왜 이러지? 나 진짜 커피 마시고 취했나? 아, 나 또 뭐 먹어야겠다. 이거 안 먹으면 안 되겠다. 만들어. 나 이제 아끼면 안 될 것 같거든? 나 지금 <laughs> 몇 층이라고 나 벌써 위기거든? 먹자, 열심히 먹자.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 아야. 여기서 좋은 게 나오면? 아니야. 기억력마저? 아, 아니야. 80층 안에 안 죽으시다니? 그래. 나는 이걸로 만족하면 될까? 이걸로 만족하면 됩니까? <laughs> 그걸 바라시는 겁니까? 잘해볼게. 날 믿어. 아. 괜찮아? 아직은? 그래. 아, 이게 갑옷 같은 걸 만들어 입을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없어가지고. 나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지 또? 하루살이가 또? <laughs> 나 이거 막대기. 아, 벽돌이 있으면 막대기가 없고 막대기가 있으면 벽돌이 없어요. 나 자신의 운을 믿는다. 핫! 좋아요. 나 자신의 운을 믿는다. 핫! 안 좋아요. 나 자신의 운을 믿는다. 핫! 안 좋아요. 아, 3전 2패. 난 망했어. 아, 신이시여? 아. <laughs> 내 물. 곧 벽돌도 사라지겠네요. 정말 곧 벽돌이 사라질까? 난 나의 목숨이 사라질 것 같은데. 내 자신감 미국 갔어. 일났어. 어떡하죠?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면 좋지? 나 지금까지 다 파밍하면서 내려오지 않았나? 이거 기억상실증 이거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생겼는데? 아, 선빵 안 당할 걸 기도하고 찍고 나올까? 아, 생으로 먹어야겠다, 이거. 나 커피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해. 그냥 먹어야겠다. 그냥 먹고 위로 올라가서 자고 옵시다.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 살기 위해서는 먹어야 돼.
아, 콩 하나 남겨놓고. 커피콩 심신의 안정을 위해 냄새 맡는 용도로 놔두겠습니다. 잡니다. 왠지 죽으실 것 같은데. 아니야, 나쁜 꿈 없었대. 무슨 소리예요? 4일차 때 아득바득 일키벌레처럼 살아계신 분이. <laughs> 그래. 나의 생존력을 보아줄래? 보아줄래? 피해! 피해! 아. 피해! <laughs> 고통 총량의 법칙이 또. 아, 밥을 줘. 나에게 밥을 줘. 아. <laughs> 무슨 소리를 들었어? 나도 들었어. 몬스터가 피했네요. 괜찮아, 나도 피했어. 아. 윗게임 가지야! 아니야, 나 돈은 많지 않니? 돈 7개나 있거든? 자판기만 찾으면 돼. 아. <laughs> 나 자판기 몇 층이었지? 나 아직 하나도 못 봤나, 자판기? 나 자판기 얻어가지고 거기서 막 메디팩이라던가 초코파이라던가 어마무시한 것들이. <gasps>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거든? 이 게임에 보스몹이 없어? 그래, 열심히 해볼게. 잘해볼게. 돈은 많은데 영양가가 없는 경우 제가 물질 만능주의의 어두운 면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자판기만 얻어내면 어찌 될지 몰라, 이 게임. 잘 만났다. 나의 파밍 재료가 되어라. 좋았어. 나 아직 살아있거든. 일키벌레 아직 사지 말짱하거든요. 여기서 강도를 올려준다. 속도? 어? <laughs> 언제 잃어버렸죠? 추가 차례. 살짝? 이 정도? 이번엔 밸런스를 찾습니다. 밸런스를 노리는 동시에 잊어버리기 전에 껴놓고요, 이쪽 손에. 나 한다. 여기에서 자판기를 원했지만 괜찮아. 파밍할 수 있죠? 그래! 파밍! 나쁘지 않아. 이젠 돈도 거덜라고? 아니야, 아직 7원 있어. 기다려볼래? 나를 믿고 기다려볼래?
아, 내가 이걸 잃어버린 게 아니라 그냥 두 번째 칸으로 옮긴 거야? <laughs> 기억력이 또? 야, 너 자꾸 나 그렇게 민망하게 만들래? <laughs> 아니야. 야, 내가 콩으로 메주를 쓴다면 콩으로 메주를 쓰는 거야. 아닌가? 원래 뭐였지? 원래 이 속담 뭐였죠? <laughs> 팥인가? 나 잠깐만 취한 것 같아. 나 지금 얼굴이 살짝 뜨거워졌거든? 왜죠? 잠깐만 얘만 죽이고 커피 가져올게. 나 벌써 한 캔 다 마셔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줘. 내가 이곳에서 메디팩을 얻어내는 수가 있다고? 얻어내는 수가 있다고? 수가 있다고? 여기서 접어야 할까? <laughs> 무기에 따라서 스탯? 아니 이런 식으로 뭐 스피드 7이 필요하면 스피드 먼저 올리긴 하는데 지금 끼고 있는 건 부엌칼이니까 이게 더 좋나? 잠깐만. 이게 3.5에서 아니 아직은 이게 좋고 속도 7 찍고 단검으로 바꾸면 되겠다, 그치? 기다려봐. 나 커피 가져올게. 아이고. 자. 네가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말해도 믿지 못하겠다. <laughs> 대체 신뢰도가 몇 퍼센트까지 내려갔길래 저분이 반말을? 이럴 수가? 이곳에 왕관 쓴 사람은 저뿐인데요? 빨리 트위터에 올린 자네 운의 비교샷 내리세요. 일리님은 자네일 뿐입니다. 자네도 충분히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스킬 뿅뿅뿅 붙어있는 경우, 아, 스피드가 이걸 넘으면은 데미지 보정이 플러스가 붙습니다. 오. 아니, 너가 다 그랬잖아. 하나만 더 해볼게. 마지막 하나. 희망을 걸고. 아니야. 다음은 이제 음식 자판기 나오면 써야겠다. 일단 급한 거 먹고. 자, 보십시오. 저의 운을. 좋았죠? 나머지는 아낀다. 아니야. 설탕까지 먹자.
괜찮아. 이게 일직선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자판기가 나올 거거든? 자판기 찾기 전에 죽겠는데, 이거. <laughs> 아, 먹어야겠다. 생으로 먹기 싫어서 아껴놓고 있었는데 먹겠습니다. 아, 속담에서 반말이에요? 그런가요? 그렇군요. 내가 그래도 언어 능력이 탑 3%인데 내가 찍기를 잘한 것 뿐이었나? 일단 음식 자판기를 찾으러 일직선으로 내려갔다가 좋아. 차라리 지금 만난 게 좋았긴 한데 하지만 선빵은 살짝 에헴 피해요? 아! 여기서 신뢰도가 또 내려가네. 내려갈 신뢰도가 있다는 것에 저는 감사할 줄 압니다. 곧 죽으시겠다. 나도 살짝 위험하긴 해. <laughs> 잠깐만요. 아, 내가 왜 이렇게 데미지가 작지? 내 데미지가 이거밖에 안 되는지 몰랐는데? 뭐야. 이야, 저 친구는 타로의 신이 내리신 형벌의 괴물? <laughs> 이야, 잠깐만. 내가 두 방 맞는 정도는 버틸 수 있어. 얘를 두 방에 죽이려면 6 이상을 때려야 되는데 아니야, 80이 제일 안전할 것 같아. 한 번, 오케이. 한 번 더 버텨라. 한 번 더, 한 번만 버텨. 간다! <laughs>